이게 우두머리가 되고 나니까 우두머리가 되기 전과는 달리 분쟁에 개입할 때 약자를 편드는 개입이 거의 70%가 되는 거예요. 이걸 보안관 행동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행동을 왜 하냐? 암놈과 새끼들을 지켜주지 못하는 알파 male은 도전자와 권력투쟁을 할 때 어떤 지원도 받지 못한다. 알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본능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행동해야만 연대 협력이 이루어지고 광범위한 지지를 받을 수 있어 라고 느끼는 거죠. 근데 그 자리에 갔는데 보안관 행동을 안 해요. 보안관 행동을 안 합니다. 대통령이 개입하는 건 노상 격노,
대통령실이 사퇴를 요구하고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논란과 관련해
김경률 현 비대위원에 대한 서울 마포을 낙하산 공천 논란까지 더해지자
사단장까지 입건 대상이라는 보고가 시작되자
대통령실과 안철수 의원이 충돌하는
화를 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유승민, 이준석, 나경원까지도 이렇게 쳐낸다라고 하면은
격노했다는 건데, 격노한 이유가 보면 내가 시키는 대로 안 했기 때문에 격노하는 거예요. 사회적 약자 편에서 개입하는 걸 거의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alpha male인데 보안관 행동을 거의 하지 않는 alpha male이에요. 이 alpha male은 최후가 어떻게 되느냐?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Alpha male 자리에 오를 때 연대했던 파트너들한테 공격받아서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최근 윤석열 정부 대변인과 최고위원까지 꿀 빨았던 배현진까지 천박한 김건희와 남편의 처참한 계엄이라며 태세전환.
그게 아니 저 학술 발표예요.